태국 방콕에 있는 북한 대사관이었는데 완전히 폐쇄가 되었네요. 네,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이 태국 주재 북한 대사관이 있던 어, 곳입니다. 건물은 사용하지 않고 북한 대사관은 완전히 폐쇄를 한 상태입니다. 어, 이 사진에서 보셨던 곳 바로 이 장소인데요. 어, 과거에 북한 대사관으로 썼던 바로 어, 그 장소가 지금 그대로 남아 있네요. 여기에 북한 대사관이라고 이렇게 어, 쓰여있던 편말이 있던 곳인데, 자, 이 안쪽에서 그 당시에 이 북한의 관계자가 나와서 서류를 받아갔던 바로 어, 그곳입니다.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완전히 폐쇄가 되어 있네요. 자, 여기 뭐 출입구도 완전히 다 막혀 있어서 들어갈 수가 어, 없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우편물은 뭐, 아, 이게 북한 대사관으로 네, 되어 있을까요? 우편물도 와 있는데, 네, 전기와 관련된 그런 네, 우편물 내용인 것 예, 같습니다. 네, 담장 너머로 넘어가 보고 싶네요. 저 안에 뭔가 그래도 흔적이 조금이라도 남아 있을 것 같은데, 북한 대사관저로 사용했던 건물입니다. 지금은 완전히 폐허가 되었는데, 아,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고 싶네요. 자, 북한 대사관, 뭐 한국 대사관과 비교해 보면 거의 외곽 지역에, 시내와 한참 벗어난 외곽 지역에 볼 수가 있는데요. 자, 북한 대사관으로 썼던 장소입니다. 굉장히 외곽 지역이죠. 한국 대사관과는 확연히 차이가 있고, 저기에 인공기가 이제 걸려져 있었던 장소인 것 같은데, 예, 이 외교관저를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재정 상태가 열악한 곳에서 어, 이 참 핵무기나 개발하고 있다는 것도 정말 놀랍습니다. 이 건물은 그냥 네, 완전히 그냥 폐쇄가 된 어, 상태인데, 자, 아, 좀 아쉽네요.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, 자, 그때 당시에 흔적이 어, 좀 남아 있을까요? 어, 완전히 그냥 폐허가 어, 되어 있네요. 네, 좀 아쉬운 공간입니다. 그때의 흔적이라도 좀 찾으면 좋겠는데, 이 사진과 비교해 보시면 바로 이 장소이죠. 자, 여기 출입구가 되어 있던 곳인데, 어, 태국 주재 북한 대사관 완전히 문을 어, 닫았습니다. 재외 공간 하나 운영할 어, 재정 능력조차 없는 곳에서 이 나라라는 이름을 쓴다라는 것도 참 너무너무 어, 황당한 일인데, 북한 노래 중에 내 산은 내 나라 제일로 좋아라는 어, 그런 가사가 있죠. 이국의 어디를 둘러봐도 내 나라 들꽃, 내 나라가 제일 좋다 이런 노래고, 또 세상에 부럼 없어라 뭐 이렇게 이제 표현하지만 대사관조차 운영할 수 없을 정도로 이 재정난에 어, 허덕이고 있다라는 사실이죠. 그런 곳에서 무슨 핵무기를 만들고 이 나라가 제일 좋다라고 선전하는 건 그건 분명히 어, 거짓된 것입니다. 이 태국 어, 이, 어, 탈북민들에게는 너무너무 의미 있는 어, 장소인데, 태국 주재 이 북한 대사관이 폐쇄된 것처럼 전 세계에서 이 북한 대사관 자체가 폐쇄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 자, 이 대사관저 폐허가 되어 있는 곳인데 정말 통일이 되어서 또는 북한의 변화가 있어서 그나마 남아있는 해외의 이 북한 대사관들도 다 어, 폐쇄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
여기가 바로 이 북한 대사관으로 썼던 건물입니다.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이렇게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. 저랑 함께 온 우리 어, 그랩 기사, 택시 <laughs> 기사님인데 기사님이 네, 찍어주셨습니다. 저는 지금 이 대한민국 대사관에 왔는데요. 탈북민들이 한국에 오기까지 베트남, 미얀마, 라오스를 지나서 이 태국까지 와야 되는데요. 그런 점에서 보면 태국은 정말 탈북민들에게 너무 감사한 곳이죠. 뒤에 보이는 곳이 바로 이 대한민국 대사관인데요. 탈북민들이 한국에 오기까지 아주 의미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. 자, 너무 자랑스러운 곳인데 대한민국 대사관이라고 되어 있죠. 자, 전 세계 어디를 가나 이렇게 어, 대한민국 대사관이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, 자랑스러운 일이죠. 북한이 지금 이 공간을 운영할 능력이 없어서 대사관을 폐쇄를 하고 있는데 이 대한민국 대사관 정말 어, 자랑스러운 모습입니다. 자, 여러분들 한번 어, 보시면 지금 네, 대한민국 대사관이 이렇게 어, 있습니다. 네, 너무 멋있죠? 네.